한번 보도록 할까요? 음.
형 의경이 아니고 전경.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의경이나 전경이나.
의경은 자기가 원해서 간 거고 저는 피치 못하게 뽑혀간 거고.
아니 의경이나 그거나 좀 이쪽 나와봐, 이쪽.
아니 운이 더럽게 없어서.
아니 나, 나 상관없어. 뭐 어때?
아니 나와 상관없어요.
아니 아니 의경이나 그거나 뭔 차이야?
의경이랑 전경이랑 차이는 의경은 본인이 스스로 지원해서 이제 사 주간 훈련을 받고 육군훈련소에서 사 주간 훈련을 받고 가는 거고, 전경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땅, 땅깨로 갔는데, 아 이거 좀 불편하니까 땅깨는 제-, 자제하고 일반병, 일반병으로
응. 응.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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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뭐, 땅깨라고 해도 돼. 갔다 왔으니까, 갔다 왔으니까 땅깨라고 해도 돼. 난 공군이잖아. 공군 짱, 땅깨, 짜증. 이러잖아. 어.
내 다음 비둘기 그래서 훈련소에 일반병으로 들어갔는데 이제 일반병에서 오 주 훈련 똑같이 받고 이제 사 주차, 오 주차 똑같이 훈련 받는데 사 주차에 이제 그게 나눠져요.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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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
전경이냐 아니면 일반병으로 가냐.
아. 어. 아, 그냥?
네.
야, 근데 공익에도 꿀보직이 있냐? 야, 씨.
좀 약간 편한 근무지가 있겠죠?
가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뭐야, 하수구 처리장? 이거 조금 쉽냐? 꿀보직이야, 이것도?
꿀이 아니고 이제 안 좋은 거부터 천천히 올라가는 거예요.
어. 안 좋은 거부터.
네.
야, 이거는 좀 힘들어 보이는데? 자, 지옥 그 자체로 불리우며 한 번 들어가면 빠져나오기 힘들다고 전해오는 전설이 공익 근무지이다. 아, 이거 지옥 그렇게 힘드냐?
지옥이라던데?
아, 진짜?
아까 보니까.
여기서 탈출하려면 팔다리 직접 부러뜨려서 육 개월 이상 유기치료 필요한 것으로 육 개월 쉰 이후 다른 곳으로 배정받거나 애초에 가기 전에 주소지를 변경하여 못 간다고 해야 한다고 한다. 진짜? 여기 떨어지면 주소지 바꾸라는데요? 아, 진짜?
주소, 주소지는 약간 그거, 아, 주소지는 뭐.
공익해병이라는 말이 있는데, 해병?
네, 공익해야 거기 냄새도 엄청 심하니까 하수처리장.
공익. 아, 진짜? 가장 많이 하는 방법은 무단결근에 <laughs> 잘리는 것이다. 가장 많이 하는 방법은 무단결근을 해 잘리는 것이다. 이 경우 저녁이 늦어질 수 있으니 조심하자. 와, 하루 일과는 오전에, 오전에는 물을 떠다니는 커다란 쓰레기야 처리와 물 청소를 하고 오후에는 수압기를 이용한 청소를 한다. 장마철에는 똥물에 빠져. 와, 진짜? 가장 장점은 그 화장실에 갈 필요가 없다는 것이다. 일하다가 싸면 된다. <laughs> 아, 진짜?
예.
아, 게다가 공익주제 관사에서 출퇴근한다. 아, 공익인데 관사 출퇴근이야, 이건 또?
하수처리장은 좀 떨어진 데 있잖아요.
아, 진짜?
네.
이거 집에서 다니는 것도 아니야, 공익인데?
네.
안 좋은 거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여기서도 규율 같은 게 있을 텐데.
헬이네, 이건.
근데 제가 이제 경영했잖아요.
어.
경, 마지막에 말년에 경찰서에 있었단 말이에요.
어.
근데 이제 그때 공익들 봤는데 서로 아저씨라고 불러서 서로 같이 살아도 서로 남남이에요, 그냥.
어. 어. 아.
예.
서로 위, 서로 위로해주고 그러는 거, 이라고?
그냥, 그냥 진짜 서로 남이에요. 아무런 터치도 못해요.
이건 현역 그 이상 아니냐? 만약 이곳으로 발령받는다면 주소지를 이전하여 다른 곳으로 배정받는 것을 추천한다. 하수구 처리장 받으면 그냥 난리 난다는데요? 상수도 사업본부. 야, 이것도 쉬워 보이진 않는다? 야, 포항 니네 동네다. 사업소에서 근무하기도 하고 산하정수장, 양수장에서 근무하기도 한다. 사업소에서 근무할 경우에는 잡일을 도맡아 해 크게 힘들진 않지만 현장 근무일 경우 사업장 경비 및 청소를 해 하수구 처리장만큼 몸이 고되진 않지만 그 다음으로 몸이 고되다고 알려져 있다. 게다가 봉사활동도 많이 가 적성에 맞지 않는 사람은 많이 힘들 수도 있다. 아, 상수사업본부 이제 봉사활동도 많이 가는구나. 자, 모든 군대가 마찬가지지만은 선임을 잘 만나야 한다. 여기서도, 야, 여기서도 근데 선임, 선후임 있어.
아, 근데 공익,
공익 선후임 있어, 임마. 왜 없어? 야, 내 친구들 그 와중에, 임마, 그, 막, 그 군청이라는 건 다녔는데, 임마, 그 와중에 선후임 있었어.
근데 그 와중에 있는데 군대 그 선임 그 개념보다는 약하죠, 확실히.
어. 어.
확실히. 약간 남 개념도 있다니까요, 그 중에. 그 안에.
아, 진짜?
그러니까 일한 거에 짬밥 차인 거지, 그 일을 한 거에 대한 짬밥 차인 거지, 실질적으로 군대에서 진짜 바로 한 단계 윗계급이 뭐라고 하면 밑계급은 그냥 무조건 해야 되잖아요.
어. 어. 아, 가까이서 말해봐, 완전. 어, 음.
무조건 해야 되잖아요. 그런 느낌이 아니라는 거죠.
아, 그래?
네.
어? 야, 이것도 쉬워 보이진 않는다? 검찰청, 경찰청 나왔다, 일단은. 법원청사 경비 and 방호. 이경보단 안 어려울 것 같은데, 이 일은 공익주제에 몸으로 부딪히는 경우가 많아 몸이 고달프다고 한다. 보통은 검찰청, 경찰청, 법원 앞에 서 있으며 한순간도 개인 시간을 가질 수 없다는 것이 단점이다. 법원청사 경비 and 방호의 경우 원칙이 한 시간이라면 한 시간 쉬게 되어 있다고 한다. 검찰, 경찰, 공익들도 거의 교대로 일을 하는데 공익 중에서 조금 힘든 보직이 이 정도이니 공익이 얼마나 꿀을 제대로 빨고 있는지 몸소 느낄 수 있다. 공익 가자. 두 번 가자라네요. 이게 아마 짬식인데 짬식이는 그래도 거의 티오디면 거의 공익급 아니냐 그것도?
아, 티오디면 공익 이상급이죠.
티오디면은 훈련 다 면제야.
아니, 훈련 다 면제고,
이게 짬식이가 티오디병을 받았는데 이게 뭐냐면은 티오디병이라는 게 레이더병이야.
응.
전시상에 무조건 레이더는 봐야 돼. 그러니까 무조건 안에 있는 거야. 나는 남들 방어 그 뭐야 그 그 뭐야 그 군장 싸매고 이렇게 갈 때 안에서 진짜 냉동 먹는 거야.
피곤하지.
어. 요양원 복지관. 아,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도와드리는 것이 주 업무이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에 비해서 일하시는 분들이 적어 힘들다고 알려져 있으나 현역만큼 힘들진 않다. 어른들을 공경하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사회복지에 관심이 많다면 지원해서 가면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공익으로 선택할 수 있는 복 중에서는 일의 강도가 높다고 알려져 있으며 주로 육체적으로 일을 많이 하여 피곤하다고 한다. 봉사활동을 가면 자, 자주 보이는 아저씨들이 바로 공익분들이다. 아, 음, 아, 저게 이제 그거구나.
공익 옷 입고 있어요. 저 특유의 옷 저거 검은색 저거.
지하철?
이거는 껌, 껌, 그, 그건 건가?
아 근데 계속 서 있어야 돼서 지하철에.
어, 이거 같은 경우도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지하철. 공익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지하철 공익근무요원이다. 메이플스토리를 통해 쉽게 접할 수 있으며. 뭐야, 그게 무슨 말이야?
그 메이플에 엔피씨가 공익요원, 엔피씨.
메이플스토리? 아, 있어?
예, 개인 공익요원이에요.
하는 일이 많이 힘들다고 하며 하루 종일 서 있어야 해서 공군 헌병급으로 지하철을 지켜야. 근데 공군 헌병 존나 디스하네.
근데, 근데 약간 헌병하고 비슷하게 계속 서 있어야 돼요. 삼 교대라면.
아니, 근데 야, 야, 얘는 돌아다닐 수는 있지.
형 근데 맞잖아요.
야, 공군 헌병은, 야, 씨. 총 메고 다, 야, 씨.
형 얘네 무슨 뭐 물어볼 때 아니면 못 돌아다녀요. 얘네는.
삼 교대 활동하면 감시카메라 확인, 유실물 찾기, 안내방송 등 업무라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집이 근처라면 가장 가기 쉬운 공인이다. 소방서 경찰서?
아 여기 있는 애들 제가 경찰서에 있었다 했잖아요 말년에.
어, 어, 음,
여기 분들은 민원실 그리고 정문에 이제 이 경찰들, 그러니까 정경들도 서 있는데 낮 시간대는 공익들이 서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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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왜냐하면 낮 시간대는 경찰 그 저희 정경 같은 입장에서 그러니까 형 헌병하고 옷이 거의 비슷해요.
어,
그렇게 막 서 있으면 위화감 준다고 공익이 서 있는 경찰서도 있고, 그리고 공익도 한 가지 하는 일이 좀 안쪽에서 이제 경찰서 메인 안쪽에서 이제 서류 정리하는 거 도와주고.
어, 어, 아, 그래? 알겠습니다. 경찰서 소방서 앞에 서 있는 분들이다. 의무소방병과 의무경찰의 업그레이드병으로 보면 알기 쉽다. 근무 시간은 보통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열일곱 시 오십 분까지이며, 야, 그래도 꿀이다.
아,
야, 아홉 시에 가가지고 여섯 시에 퇴근이면
퇴근, 퇴근하고 집에 가요. 퇴근하고 집에 가요.
세 명이 세 시간씩 번 거, 세 명이 세 시간씩?
이, 이거는 때마다 좀 다른데 경찰서마다 크기마다 좀 달라요.
뭐?
이거는 혼자 쓸, 쓰는 것도 있고 무조건 삼교로 돌아가요.
상, 와.
그냥.
상황실에서 팩스, 송수신, 서류관리, 공문과 대장관리를 맡아서 하며 지령실에 전달하는 업무를 한다. 전의경과 같이 게임을 하기도 하며 친분을 많이 쌓으며 좋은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도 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전의경, 소방, 경찰 공익으로 보면 쉽다.
이건 오버다. 하는 일 자체가 다른데.
짬시에 더 적용한 것 같은데?
저 저격했어요, 쟤는.
이동센터 아동병원, 특수학교. 아동센터 및 특수학교에서 공익들이 하는 일은 대부분 알다시피 학습 지원을 주로 하게 된다. 자, 아, 아이들이 조금 힘들게 할 때가 있다 이거야? 어, 교육 중에 갑자기 공부가 싫다고 도망가는 애들을 잡는 것이 가장 힘들다고 한다. 아, 아, 아.
근데 요양원이랑 애들 보는 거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이 어떻게 보면은 맞네.
대신 애들이 더, 예.
공부하기 싫다고 하면 애들을 혼내킬 수는 없잖아.
예, 애들을 혼내킬 수는 없으니까.
어.
폭주하면 미-, 더 힘들긴 하니까 애들이. 그래서 십사 등인 것 같아요.
음. 자.
요양원 밑에 있고.
아, 그렇구만. 아이들을 드는 경우가 많아 허리 쪽에 문제가 많이 발생한다. 병원의 경우에도 위와 크게 차이는 없지만 잡일을 주로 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 어... 우체국입니다. 우체국. 이거 개꿀 아니냐?
육체, 아, 아니다. 택배!
네.
택배 이거 공익들이 하지!
전부 다 해요.
야, 그러니까 택배 상하차를 공익들이 하는 거 아니야?
전부. 네, 공익들 다 해요.
와! 육체적 노동이 심한 공익이다. 보통 우체국에서 택배를 정리하여 택배를 나르는 역할을 해 공익 중에서 힘든 편이라고 알려져 있다. 하지만 이것도 케바케로 쉬운 곳이 있고 어려운 곳은 어려우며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지 않다고 한다. 그러니까 우체국 센터 있잖아. 이게 면 단위 우체국은 쉽겠지.
아, 그런 데는 쉽죠.
근데 센터 우체국 있잖아. 뭐, 구, 뭐 예를 들어서 뭐 송파구 우체국 난리 나는 거야.
좀 말고 서울 집 무슨 집편 하여간 그게 있어요. 좀 큰 데가 서울을 통, 통으로 보는 그런 데 가면 이제 죽어나는 거죠.
그렇지. 어. 그지.
서울에 오는 택배는 이제 본인이 다, 다 차에 이렇게 실어준다고 보면 돼요.
또한 택배들을 깔끔하게 정리한 이후에 같이 민원 작업을 도와주며 아무래도 깔끔하게 보아야 하는 곳이기 때문에 두발 자유가 크게 보장되지 않는다고 한다. 그래도 공익 어디냐. 시구청 동사무소 보건소 민원 담당? 모든 일에 민원 담당이 가장 어렵고 스트레스 받는다. 기본적으로 민원부터 가끔 말도 안 되는 것을 요구하는 사람들의 요구를 들어주는 것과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라고. 이건 내가 먼저 알아. 아저씨들 오셔가지고 분명히 공익이 잘못한 건 아닌데 나오라고!
음, 공이 나오라면.
아니 뭐하냐고 지금 이거 빨리 좀 해결 좀 해주세요. 해결 좀! 이게 힘들어. 존나 힘들어.
그렇죠.
이게 힘들어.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머리도 힘들어. 야, 아저씨들 오셔가지고 이거 이거 나와. 이거 누구요? 이거 담당 누구 나와. 그럼 공익이 말해. 좀만 기다리시라고. 아니 내 말 좀 들어봐.
계속 들어오라.
어.
왜 그렇게 할 말이 많으신지.
아니 진짜 아니 내 말 좀 들어봐. 어. 나 많이 봤어요. 이거 시골이다 보니까. 어. 와. 민원실에 일 분도 나올 수가 없어. 개인적으로 밖에서 밖으로 나가는 일이 거의 불가능하다. 칼출근 칼퇴근이 보장되며 크게 육체적으로 힘들진 않지만 다른 공익들에 비해 크게 메리트가 없다는 것이 낮은 순위의 원인이다. 근데 이거 하면 여러분 좋은 점이 있어. 공무원 일을 배울 수가 있어. 어.
그렇죠.
어. 아무래도 좀 있죠, 여러분들. 어, 그 공무원의 일을 좀 배울 수가 있어. 도청? 가면 갈수록 되게 쉬워지는 거예요. 지방 관공서 중에 가장 규모가 커서 하는 일도 많은 곳이다. 보통 잡일을 도맡아 하는데 다른 지방의 조그마한 곳보다 잡일은, 잡일의 양이 생각보다 어마어마해. 잡일만 해도 하루가 금방 간다고 전해져 있다. 게다가 공익, 공익이다 보니 일부에서는 스트레스 풀, 풀 곳 없는 말단들이 공익에 스트레스를 풀어 공익 나름대로 <laughs> 스트레스 받는다고 한다. 아, 어떻게 보면 좀 공무원이신데 처음에 들어오신 분들이 공익을 간다고.
그렇죠.
처음에 이제 공무원에 들어오신 분들이 이제 어떻게 만만한 건 공익밖에 없으니까.
맞죠.
어. 음. 그러다 보는 거야? 진짜? 일반 현역보다는 육체적으로 힘든 것은 없지만 정신적으로 아주 고되다고 한다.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로복지공단, 뭐 적십자, 국민관리공단. 어. 이것도 슬슬 이제 쉬운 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 공단들과 적십자에서 일하는 공익인 경우 여러 출장이 있으며 내부적으로도 여러 일을 한다. 하는 일은 안내, 소독물품 준비, 불품 수령, 봉사학생 관리, 간단한 서류 작업, 과자 까기, 과자 까기, 아, 헌혈! 헌혈에도 그 과자 까기인가?
뭐? 과자 까기가 뭐예요?
과자 까기 뭐냐? 청소 짐꾼이라고 하며.
아니, 과자 그냥 상자 깐다는 소리 아니에요?
아, 그런가? 다른 공익들보다 하는 일은 많다고 알려져 있다. 본래는 서류 관련해서 다루면 안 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서류 관련 일도 시키는 경우가 허다하다고 한다. 위의 일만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간호사만이 피를 뽑을 수 있는 자격이 있기 때문에 장점들은 간호사들이 많다. 아, 어떻게 보면 아직 좀, 그 뭐, 뭐가 장점이라는 거야, 간호사분들의?
그러니까 잡일을 안 하고 잡일 안 하고 피 뽑는 것만 하면 된다 이런 말인 거예요.
잡일? 잡일, 아. 음. <laughs> 일은 많지만 갈 수 있다면 한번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한다. 자. 거, 경찰청, 검찰청, 법원, 행정보조? 이게 쉬운 건가 어려운 건가 모르겠다.
행정보조 중립.
행정, 아, 행정보조, 이건 어렵지. 행정보조 중에 가장 어려운 측에 속한다. 경찰청과 검찰청, 법원 같은 경우 규모 자체가 커서 잡일을 많이 하며 몇 안 되는 공익들도 도맡아서 한다. 보통 서류 정리 및 커피 타는 역할을 하며, 아, 커피. 이제 전역할 경우 법과 질서에 대한 어느 정도의 개념을 알게 된다. 좋네. 좋네, 이거. 티비에 출연하는 경우도 많아. 외모 청결에 많은 신경을 쓴다. 아무래도 이제 카메라를 이제 들이댄다 보니까.
예, 그냥 나가야 돼요.
어. 행정보조 중에 어려운 측에 속한다고 해도 꿀이라는 사실은 변치 않아 가볍게 무시하면 된다. 면사무소 교육청 행정보조. 면사무소, 글쎄, 면사무소 작은 단위는 쉬워요. 확실해요. 면사무소. 이제 아무래도 청소 같은 거 하죠.
점점 쉬워지는 거예요.
어, 행정보조 커피 셔틀이라고 보면 편하실 것이다. 주된 임무는 행정을 보조하는 일이나 대부분의 직원들이 모든 일을 하고 잡일을 보조하는 역할을 한다. 근데 여러분들 면사무소에 가면 공무원들이 이제 거기에 이제 동장님 계시고 밑에 계장님, 삼 대장 분들이 계세요.
예.
계장님들, 삼 계장님들 계실 거예요.
아, <laughs> 예, 예, 맞아요.
두 계장님이신가? 한 열 대, 열 명 한 초중반 정도로 계시는데 그 열다섯 명 교, 그 공무원분들의 입맛을, 그 커피는 몇 스푼이고 뭐가 몇 스푼이고 계장님 앞에는 어떤 신문을 갖다 드려야 되고 동장님 앞에는 어떤 신문, 이게 잘 알아야 돼.
물은 어느 정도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이거. 이거 모르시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칠 급 주사님도 계시고 하는데 이분은 이렇게 갖다 드려야 되고 이거 갖다 드려야 되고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잘 외워야 돼요. 예. 그럴 수 있죠, 충분히. 그 정도 팁이죠. 이건 어디가, 이거 외우는 게 아니라 팁이야. 당연한 거 아니냐?
그렇죠.
사회생활로서?
그래서
자, 면사무소 교육청의 경우 다른 지방사무소보다 작업량이 많아 할 일도 많다고 알려져 있지만, 자, 일이 없는 경우 주변 피씨방에 가는 경우도 허다하다고 하며 심지어 집에 가서 자는 경우도 많다.
그냥 조용히 가서 자는 거죠.
<laughs> 와, 집에 가서 자는 경우도. 예. 야, 세무서? 아홉 시 칼출근에 여섯 시 칼퇴근의 원칙이며 대부분 복사, 서류 정리, 우편물 관리가 주요 업무이다. 오월과 칠월 신고기간을 제외하면 엄청 하는 일이 없으며 오월과 칠월 경우에도 일반 현역들과 비교하면 세 발의 피라고 알려져 있다. 커피 셔틀 전문이며 세무서를 제대하고 나면 설탕과 물의 비율이 완벽하게 맞출 수 있는 커피물 조절 장인이 된다고 알려져 있다. 야, 여기도 이제 세무서님들, 어, 아, 세무서
네, 업무 보조니까.
보통 세무서를 제대하고 나면 세무서 관련 지인들이 많아져 세금 낼 때 편하다고 한다. 오, 아무래도 조금, 예.
그렇죠. 저는 이제 법적으로 도움을 받죠.
와, 보건소 행정보조는 진짜 잔심부름 및 복사 and 팩스 단순 작업을 하는 행정보조이다. 가장 힘든 것은 겨울철 제설 작업이며, 아, 저 앞에 쓸어야 되니까.
아, 맞아요.
최근은 눈이 많이 오고 있지 않고 오더라도 깊게 쌓이지 않아 제설 작업을 거의 하지 않는다고 볼 수 있다. 위에 사람들을 잘 만나면은 거의 휴식이라고 하고 개인 시간을 많이 가질 수가 있다고 하여 크게 힘든 것은 없다고 전해진다. 주 오 일째 근무하면 쉬도록 되어 있으며 만일 주말에 오게 되는 경우 식비와 차비를 제공한다고 한다. 게다가 다른 평일날 쉴 수 있다. 가장 빠지기 쉬운 꿀보직이다. 헐, 책 많이 읽겠는데요?
책 안 읽어요. 자요 계속 그냥.
와, 공원 관리입니다. 여의도 공원이나 기타 많은 공원에서 경비의 역할을 맡고 있는 사람이다. 청소를 하는 일용직이나 기타 다른 일용직을 많이 고용했기 때문에 자, 넓은 공원을 청소하지 않아도 된다. 비성수기에 하는 일이 없으며 가끔 자리를 비워도 아무도 눈치채지 못해 근처에 있는 피씨방에 갔다가 전화받고 돌아와도 아무도 모른다고 전해진다. 공원 관리? 성수기에도 그냥 안내소에 앉아 게임이나 공부 등으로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장점이다. 공짜로 산책도 되고 개인 시간도 많고 좋은 보직이다. 야, 형 근데 먹을 거 과자 다 아무것도 없냐? 마가리타 하나라도 좀 이따가 당 떨어진다. 학교 나왔다. 옛날에나 학교 공익들이 힘들었어요. 옛날 학교 공익들은 여러분들 그 나무 장작 같은 거 막 배달해야 돼가지고 좀 막 보일러 막 그 뭐야, 어? 연탄 보일러 그런 거 처리해야 돼서 힘들었지. 지금은 그 옆에 그 따뜻하게 들어오는 거 있잖아. 어? 그래가지고 이건 개꿀이야.
쪼꼬가 네.
마가레트 없냐?
하나 사올까요?
안 돼. 학교에서 행정실을 생각해보자. 보통 공익요원이 아닌 행정실 선생님께 모든 업무를 처리할 것이다. 그렇다고 커피 셔틀이다. 커피포트병, 씨피병의 경우 자, 공익 버전이라고 보면 느끼기 쉬울 것이다. 주 업무는 커피 셔틀, 점심 커피 셔틀, 청소, 집. 가끔 이거 여러분들 편제가, 편제만 잘 되면, 편제만 잘 되면 그것도 있어요, 여러분들. 행정실 청소마저 여러분들 학생들이에요.
맞아요. 학생들이
진짜 개꿀인데 보면은 이게 공익도 청소를 하긴 해야 되는데 그거를 전교생이 하다 보니까 응.
마지막 줄.
어?
짬식이 로망 아니었어요, 저거?
주 업무는 커피 셔틀, 점심, 커피 셔틀, 청소, 집으로. 커피 셔틀이었다가 점심밥 받았으면 맛있는 반찬 먹고 튀고, 영양사님이랑, 영양사님이랑 친해지고 조리사님이랑 친해지면은 맛있는 거 먹는 타이밍에 들어가서, 아니면 학생들 오기 전에 한 대박 퍼가지고 먹고 튀고.
맞아요. 맛있는 거 하고 가서
개꿀. 맛있는 반찬. 와씨.
게다가 잘못하면 행정실 여교사님과 아 여선생님 그 공무원분들 나 친분을 쌓아 연인으로 <laughs> 맞춰할 수 있는 기회까지
짱귀 로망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 아무리 봐도.
박물관입니다. 안 그래도 앉아있는 것이 주된 업무인데 입장객마저 별로 없어 할 일도 별로 없는 허니버터급 꿀보직이다. 이제 지방에 여러분들 박물관이 있는데 진짜 어떻게 보면 좀 많이 사람들이 안 찾는 곳이 있어. 이게 예를 들어서 뭐 대천에 뭐 석탄박물관이라든지 이런 데만 봐도 평일날에는 아예 아무도 안 와요.
혹은 뭐 경, 아, 아 그런데요?
어.
갈 리가 없잖아요.
주말에만 가끔 가족 단위로 좀 오죠. 와. 모 제보에 따르면은 그냥 앉아있는 것이 지겨워했는데 반년에, 반년 만에 책상을 정리, 정리해? 뭐 제보에 따르면 그냥 앉아있는 것이 지겨웠는데 반년 만에 책 정리를 해 지루하지 않았다고 한다. 박물관마다 다르지만 보통 평일말만 일을 하고 주말에는 쉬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 삼 교대까지 해 정말로 놀아. <laughs> 이 와중에 교대를 한다고? 정말로 놀고 먹고 군대를 제대한다고 한다. 편히 쉬고 싶다면은 박물관으로 떠나보러 가자.
경주 박물관 이런 데서 일하면 완전 죽어도.
도서관. 하루 종일 도서관에 앉거나 앉아있거나 청소를 하는 것이 주 임무이다. 보통 앉아서 자신이 하고자 하는 공부를 하거나 도서관에 책을 읽어 자신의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다. 군대도 다녀올 수 있고 마음의 양식까지 쌓을 수 있으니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진짜 중에 진짜는 대서, 대학교의 도서관이며 특히 여자대학교 도서관이 진토백이로서 사서를 통해 여자를 많이 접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다. 공익으로 군대를 갔다가 여자친구를 만들고 나오는 경우도 자주 보인다고 알려져 있다. 음. 우리 형 이거임. 와.
와, 부럽다.
근데 저런 경우는 형이 저렇게 편한 데 가가지고 동생들 입장에서는 형이 제발 육군에 가길 바라죠.
그렇죠.
컴퓨터를 형이 독점해버리니까. 이게 공익으로 가면 집에 와서 게임만 한단 말이야. 존나 짜증나. 음, 진짜로. 아, 이거 실화냐. 구국에 또 고마워. 고마워 또.
선,
설마. 설마 이건
선거할 때만 일하는 거 아니에요?
국회의원 투표랑 그 대통령 투표랑 뭐 이럴 때만 설마
시장 투표 뭐 이런.
시장 투표 설마 꿀 중에 엄선된 진짜로 알려져 있다. 보통 방법으로는 쉽게 가기 힘들다고 알려져 있다. 특히 비선거 시즌에는 할 일이 없어 보통 사무실에서 컴퓨터를 끄적거리며 좀 프리한 곳의 경우 근처 피씨방에서 자주 목격된다는 제보가 속속 들어오고 있다. 선거 시즌에도 빡세진 않고 그냥 평범한 자체라 얼마나 꿀을 쪽쪽 빨아먹고 있는지 충분히 느낄 수 있다. 그냥 군대라도 보기보다는 알바 혹은 사회경험 쌓기로 보는 것이 더 편할 것이다. 자신의 지인이 공익에다가 선거관리위원회 출신이라고 하면 마구마구 눌러도 된다.